바쁘신 일정에도 함께해 주신 우리 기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새해에 이렇게 우리 국민의힘 우리 도의원님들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인사도 함께 올리시면서 이제 발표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오늘 국민의힘 도의원 일동은 지금 대전 충남 행정통합에 관련해서 저희들의 입장을 분명히 명확하게 전달하고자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오늘 성명서 발표는 국민의힘 원내대표이신 김옥수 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충청남도의회 국민의힘 도의원 일동은 중앙정부가 예산을 배분하는 방식이 종속적 지방분권에 단호히 반대하며 대전, 충남 행정통합은 반드시 고도의 자치권과 실질적인 재정권 이양을 담아야 함을 분명히 밝힌다. 지난 16일 정부가 발표한 행정통합 지원 방안은 중앙정부가 정한 틀 안에서 예산을 나눠주는 수준에 머문 선언적이고 한시적인 대책에 불과하다. 이는 지방분권이 진전이 아니라 여전히 지방을 중앙이 관리, 통제 대상으로 인식하는 사고의 연장선이다. 더욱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이미 양시 도민과 양시 도의회의 논의를 거쳐 발의된 대전 충남특별시 설치 특별법이 국회에 계류 중임에도 정부와 민주당은 이를 외면한 채 새로운 구상만을 내놓고 있다는 점이다. 행정통합의 핵심은 분명하다. 중앙정부가 독점해온 권한을 지방으로 이양해 지역이 스스로 정책을 결정하고 책임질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다. 그러나 정부와 민주당은 권한 이양에 대해서는 침묵한 채 4년 한시적 재정 지원이라는 시혜적인 인센티브만 강조하고 있다. 분권이 핵심인 재정 이양의 경우 우리가 요구한 양도소득세, 법인세, 부가가치세 등을 법률로 명시해 항구적인 지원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마땅하다. 현재 7.2대 2.8 수준인 국세와 지방세의 비율이 우리 요구대로 6대 4 정도가 돼야 지방자치가 활착할 수 있다. 권한 이양도 마찬가지다. 대전 충남특별시를 경제과학 수도로 육성하기 위해서는 예타 면제, 농업진흥지역 해제, 국가산단 지정, 연구개발 특구 특례, 개발 제한구역에 대한 권한 이양 등이 필요한데 정부 안에는 누락이 되어 있다.
공공기관 우선 이전은 이재명 대통령이 공약이자 추가 혁신 도시 지정으로 당연히 대전과 충남이 우선권을 갖고 있다. 공공기관은 1차 이전 당시 대전, 충남의 역차별을 받은 만큼 행정통합과 무관하게 이루어져야 한다. 또한 최고의 의사결정기구인 통합의회의 법적지를 특별법에 명확히 규정해야 한다. 이것은 진정한 지방분권과 통합의 완성이다. 정부와 민주당에 다시 한번 촉구한다. 행정통합이 호기를 놓치지 않으려면 권한과 재정, 이양을 법률로 명시하고 국회에서 여야 특위를 구성해 특별 법안을 논의하기를 촉구한다. 앞으로도 충남도의회 국민의힘 도의원 일동은 대전 충남 행정통합이 본래 취지가 훼손되지 않도록 끝까지 책임있게 대응해 나갈 것이다. 2026년 1월 22일 충청남도의회 국민의힘 도의원 일동.
네. 네, 감사합니다. 사진 촬영 위해서 우리 그 성명서는 내려놓으시고 단체 사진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단체 사진 촬영 한번 요청하겠습니다. 자, 우리 결사의 의미로 촉구한다를 세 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충남 행정통합 최초의 의도대로 특별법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네, 이어서 우리 기자님들께서 질의가 있으시면 질의 몇 가지도 하겠습니다. 우리 국무위 출장인 김갑수 국장님께서 질의하시겠습니다.
의장님께 여쭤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예, 예,
기존에 이제 작년에 통과된 동의안 있잖아요.
예, 예.
그 동의안은 어쨌든 국민의힘 주도로 만든 특별법에 대한 동의라고 보여지고, 과연 민주당이 특별법을 제출할 경우에 별도의 동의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것과 맞물려서 그런 결과적으로 주민투표가 필요하냐 이런 약간 논란이 있는데, 지금 도의회에서는 어떤 입장인지 궁금합니다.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좀 상식적으로 예를 들어서 지난번 우리가 2024년도 11월에 통과됐던 법은 이장우 시장님이나 우리 김태흠 지사님이 요구하는 그런 안을 저희가 살펴봐서 통과시켰던 겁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제가 이제 뭐 그 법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지금 자문을 구하고 있고 우리 지사님한테도 행정 쪽에서 우리는 입법이기 때문에 행정 쪽에서 좀 그거를 살펴봐 달라.
왜냐하면 이거를 저는 최소한 이 부분은 이장우 시장이나 김태흠 지사랑 같이 여권에서 이분들을 만나서 상의를 해서 절충을 해야 되는데 일방적으로 가다 보면 어떻게 보면 재심의를 의회를 얻어야 되는 거 아니냐. 누가 봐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이렇게 자문을 구한 결과 뭐 별 문제가 없다는 식으로 나오는데 그럴 경우는 충청남도 대전 시민들의 아마 저항에 부딪힐 거다. 그래서 하루속히 저는 그 개인적인 소견이지만은 지금 여당에서 우리 이장우 시장님이나 우리 김태흠 지사를 같이 모시고 서로 다 조율하고 또 우리 그 양 지사 시장님이 얘기하는 국회의원들이 같이 만나서 상의를 해야지 일방적으로 통과되는 건 있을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또 하나 이제 의회 관련되는 의회법 이런 부분은 제가 지금 대전시 의장하고 조율 중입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확정된 건 아닌데 29일 날 잠정적으로 잡혔는데 의견을 조율해서 그 부분도 이장우 시장이나 김태흠 지사랑 상의해서 우리가 이제 그거는 별개로 의회 독립권, 의회 갖는 제주도에서는 특별시를 가는 단계에서 비례대표가 20%를 담았습니다. 비례대표가. 그래서 그런 부분 또 인원이 줄지 않느냐 이런 부분까지 담아서 저희가 의회 관련 부분은 대전에 조원희 의장하고 저랑 같이 우리 집행부랑 몇 분이 가서 대전에서 기자회견을 열 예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한 말씀 드리겠는데요. 이게 우리가 성일종 의원이 대표 발의해서 발의된 안인데 이번에 대통령 말 한마디에 의해서 민주당이 여야 합의 없이 민주당 단독으로 특별위원회를 구성해서 한다는 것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좋은 법이고 한다면은 통합을 반대하는 건 아닌데, 그렇다면 여야가 같이 협의해서 좋은 방안을 구상해서 이게 발표하고 이것이 통합이 돼야만 이것이 진정한 통합이고 우리 자치분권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이것이 어떻게 여당 단독으로 특별위원회를 구성해서 한다는 것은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 우리 질의하신 우리 기자님 계십니까? 네, 죄송합니다. 제가 전화 한번
네, 저는 충청 헤럴드의 박해 기자입니다.
예, 박혜 기자님, 예.
네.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도 의원님들이 모이셔가지고 당의 입장을 발표하셨는데 아까도 뭐 그런 질문 내용에도 나왔었지만 이렇게 충남도 의회만 단독적으로 하시지 말고 대전시 의회하고 통합으로 해서 이런 의견을 모아야지 그 커다란 뜻이 좀 발표되지 않을까 싶은데 의장님 말씀대로 29일 날 뭐 대전시 주원희 의장하고 협의를 하시기로 하셨다면서요?
예, 지금 구두적으로 이제 잠정적인 그 날짜를 잡았는데 확정되는 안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 부분은 이제 뭐 아까 말씀도 좋은데 이제 대전 충남 의원들끼리 그거는 이제 할 때 했지만은 또 거리상 같은 문제도 있고 대전시나 충남에서는 따로따로 하고 의회법 관계되는 의회 관련되는 것은 또 저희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가 대전 가서 잠정적으로 날짜가 확정되면 보도를 해드리겠지만은 지금 29일 날 10시에 지금 잠정적으로 저랑은 그 합의를 했는데 일단 또 여러 가지 난제가 있기 때문에 그걸 보고 할 겁니다.
예. 네. 예. 예. 예.
예.
어제 같은 경우도 저 김태흠 지사님이 대전시청을 방문해서 이장우 시장하고 그런 단합된 그런 의지를 밝히셨는데 뭐 충남도 의회에서도 또 뭐 의장님을 비롯해서 대전시 의회하고 통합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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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노력 좀 해주십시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우리 질의하실 기자님 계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없으시면 저는 뭐 이제 통합특별위원장으로 한 말씀 올리면 저희들이 요청하는 법안은 국민의힘 법안이 아니라 양 시도민들의 민관협의체 구성이 됐고 양 시도지사가 함께했고 양 시도의회가 함께한 충남과 대전의 법안이지 국민의힘 법안이 아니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민주당이 요구하는 것은 민주당의 법안이라고 우리 기자님들께서 분명히 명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 양 시도민들의 법안이고 이 특별법은, 그리고 그 중간에 갑자기 그 타 지자체들이 함께 통합을 한다고 해서 인센티브 안을 발표했는데 그건 정부의 안이라는 걸 꼭 우리 기자님들께서 명확하게 구분을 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대전과 충남이 함께했던 특별법은 양 시도민들과 양 시도의회가 만든 법안이지 성일종 국회의원이 하신 것도 아니고 국민의힘이 한 것도 아닙니다. 그 부분을 명확하게 우리 기자님들께서는 앞으로 좀 명명을 해주셔서 민주당 법안과 우리 대전과 시도민들이 만든 법안을 구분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우리 국민의힘 대전 충남 통합 관련해서 성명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의원들 말씀 좀 올리겠습니다. 우리 김옥수 원내대표님 함께해 주셨고요. 우리 윤기영 수석대표님 함께해 주셨고요. 우리 이용국 부대표님 함께해 주셨고, 우리 이현숙 원내대변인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홍성현 의장님 함께해 주셨고요. 우리 김복만 전 부의장님 함께해 주셨고, 우리 계룡의 지역구이신 이재훈 의원님 함께해 주셨고요. 우리 천안의 지역구이신 신순옥 의원님 함께해 주셨고, 우리 교육위원장이신 우리 이상근, 홍성의 지역구이신 이상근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우리 행문위원장이신 박기영 의원님 함께해 주셨고요. 위원장님 함께해 주셨고요. 예산이 지역구이신 우리 주진아 의원님 함께해 주셨고요. 천안이 지역구이신 우리 박정수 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예, 우리 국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 민주당 안대로 특별법 통과가 강행 처리될 경우, 되려고 할 경우에는 국민의힘 도의회는 어떻게 대응하실 건지 한 말씀만 더 부탁드립니다.
그거는 우리 김옥수 대표님께서 우리 아까 성명서의 마지막에 멘트가 있으셨는데 한 번 더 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해야 돼요, 지금?
네. 마지막에 멘트를 다시 한번.
예. 잠깐만요. 다시 질문을 해주시겠어요?
이제 민주당 주도로 특별법안이 그냥 강행 처리될 경우에는 어떻게 대응하실 건지 한 말씀만 더.
예, 제가 성명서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 마지막 멘트에 보면은 우리가 행정통합이 호기를 놓치지 않으려면은 권한과 재정 이양을 법률로 명시하고 국회에서 여야 특위를 구성해 특별법안을 논의하기로 촉구를 하고 또 우리 아까 저번 마지막에 질문하셨던 우리 대전하고 한번 하면 어떻겠냐라는 그런 제안이 있었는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지금 저희 우리 국힘에는 의장님도 계시고 또 여기 계신 이제 부의장, 전 부의장들 계시니까 함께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대전과 충남의 도의회에서는 큰 목소리를 내서 끝까지 함께 투쟁할 것을 이 자리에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우리 성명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